당신을 정말 오랫동안 찾아다녔습니다. 잘 부탁해.
나한테 말 안 거는 게 좋을 거야. 교회 장롱이라니. 특이하네. 이 부적을 뜯고 저주받는다 해도 내 인생에 더 내려갈 곳이 있을까?
찾았다, 동양 마녀. 계약 기간 동안 나는 마녀의 개가 되어 그녀의 목숨을 지켜준다. 그러니까 한 입만.
그래, 무슨 일로 찾아왔니?
그게 제 일은 아니고요. 저희 반에 왕따가 있는 것 같아서요.
진아야, 혹시 너희 반에서 떠돌림 목격한 적 있니?
왜? 누가 봤대?
그렇게 바닥만 보고 다니면 넘어진다, 내림아. 잘 지냈어? 진짜 오래간만이다.
어? 내림이 누나 아냐? 나야 나, 효열이!
소승은 삼미라호. 퇴마 일을 하고 있지.
산미스님, 제 딸에게 이런 기구한 운명을 겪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. 제 아이만큼은 평범하게 살았으면.
그 아이, 마녀로군. 네 잃어버린 개를 드디어 찾은 것 같다, 록사나.
역시 난 네가 돌아올 줄 알았어. 이제 영원히 나랑 함께하면 되는 거야. 페테슈.